안녕하세요. 책 읽는 손입니다. 오늘은 타일러 라쉬의 두 번째 지구는 없다라는 책을 완독을 했습니다. 어, 처음에는 별 생각 없이 읽었거든요. 제가 원래 좀 여기 나온 견해랑 좀 다른 생각을 많이 갖고 있어요. 그래서 솔직히 좀 안 읽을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, 뭐 제 견해랑 다른 거는 뭐 다른 건데, 그것보다 좀 인상 깊었던 건 이 책을 읽으면서 아, 타일러 라쉬가 생각보다 글을 굉장히 잘 쓰는구나라는 걸 느꼈거든요. 그래서 좀 추천하고 싶어서 감상문을 이렇게 쓰게 됐습니다. 특히 제가 좀 가장 인상 깊게 봤던 부분이 어디였냐면은 거의 마지막 부분인데, <clears throat> 바로 이 푸른 산이 들려주는 이야기 부분이거든요. 자신이 겪었던, 음, 정확하게 자신이 유년 시절 버몬트에서 겪었던 일들을 쓴 부분인데, 이 부분이 굉장히 멋있더라고요. 되게 아름답게 썼어요. 좀 분명히 타일러 라쉬 입장에서는 어, 자연에 대한 경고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싶어서 이 부분을 썼는지 모르겠는데, 저는 굉장히 문학적으로 되게 멋있, 되게 아름답다라고 느꼈거든요. 뭐 그 부분에서 좀 많이 평가를 주고 싶더라고요. 어차피 많이 읽었거든요. 뭐 이런 책들은 솔직히 뭐 환경을 지켜야 된다 뭐 그런 얘기들은 진부해서 솔직히 좀 별로였는데, 특히 저는 이, 요 부분 때문에 이 책을 좀 쓰게 됐습니다. 원래는 안 쓸 생각이었는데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. 다른 건 몰라도 요 푸른 산이 들려준 이야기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책을 보시게 되면, 여기도 보시게 되면은 백사십구 페이지거든요. 생각보다 짧습니다. 그런 의미에서 한번 읽어보시길 권하고 싶습니다. 자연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보는 좋은 시간이 될 수도 있고요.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. 안녕.